저는 사실 되게 주주 좋아해요. 근데 더 이쁜 걸 알기 때문에 또 오늘도 역시 우리 주주를 위해 통으로 헬스장을 빌렸습니다.
펑클레이션? 아니. 저기 뭐야. 얼굴 턱선 나왔어.
턱선 나왔어. 이거 뭐 고개 빼지 마. <laughs> 들어가. 내가 말했잖아. 빠지긴 했는데.
손 빈 것 같아.
어이, 아니야. <laughs> 들어가. 자, 세상 지랄하지 말고 안 찍을 거니까. 아니야, 그거 하지 마.
잠깐만.
세상 지랄하지 마.
안 고쳤어?
아니야. 어?
안 고쳤어?
고쳤어. 말했지만 아직까지는 네가 완전히 고장난 게 고쳐진 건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신상정지 입력해야지. 뭐 하는 거야.
저기 치워봐.
알았어. 아, 그거 하지 말라고.
그리고 이제 심장 다시 올라가야 돼?
그럼 아까처럼 몸무게 재고 다시 올라갈 거야. 인바디는 아직까지 나만 볼 거고. 자, 이거 내려갔다니까. 이게 몸무게 자체가 급하게 뺄 필요가 없는 게.
근육량이 올라가잖아.
그치. 근데 주주는 우리 말했잖아. 다들 알아. 건강하게 빼는 게 우리가 주기 때문에.
그래, 체지방이 중요한 거야.
응.
체지방. 여러분, 체지방이 중요한 거지.
그치.
그 몸무게 숫자는 숫자에 불과해.
야, 잘난 척 한다. <laughs> 지금 인바디 되니까 잘난 척. 인바디 되기 전까지는 그냥 이러더니, 자.
사실 제가 여러분 위해서 안에 되게 섹시하게 입었는데, 아, 여기 살이 아직.
아니야. 자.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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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 얼굴만 따고 있어, 얼굴만. <laughs> 자, 아직은 얼굴 빼고는 밑에는 찍기 싫어요. 제 카메라도 아직 찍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하지 마라. 아, 잘못 찍었다. 자, 그만해. 자, 이제 우리 운동할 거예요. 자, 아까 보면 우리 주주가, 야, 카메라가 있나? 앞에 봐. 자, 주주가 보게 되면, 네, 요쪽 라인이 계속 이제 불편한 거야.
아, 여기 있었구나. 여기?
근데 이게 당연히 이 스포츠 브라를 입게 되면 가슴이 눌려요. 그러면서 삐져나올 수밖에 없어. 우리 주주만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또 글래머니까 더 많이 밀릴 수도 있고. 근데 그거 지금 자체는 별 상관없고 나중에도 밀려. 이게 다 해봤잖아. 예전에도 그때도 다 어느 정도 밀리는데 이제 지금은 약간 예전보다 살이 올라와서 그런 거고 전혀 걱정하지 말아요. 전에 왔을 때보다 훨씬 나아졌으니까. 자, 오늘도 겸손을 모토로 운동하겠습니다. 자, 운동 라인 잡을 거고요. 자, 플라이라고 하는데 얘를, 예, 그러니까 얘기로 안 날리고 등으로 날리게.
너 날아가겠네. 응.
자, 얘를 아 신난다고 막 또 막 이렇게 치면 안 돼.
응.
중요한 거는 살짝 모아주는 느낌.
응. 가슴 웃는 거야?
예. 근데 얘를 이런 식으로 마는 게 아니고 등을 마는 게 아니고 피고 그대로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응. 응.
요거는 이제 제 컨텐츠인데, 자, 가슴 운동을 할 시에 이 앞쪽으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어깨가 말리면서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
응.
그러니까 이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가는 거예요.
응. 응.
안쪽으로.
응.
네.
응.
그렇게 해서 갈 건데, 자, 잡아주시고요. 어깨 안 다치게 라인 잡아주고 혼자 할 거예요.
근데 저거 되게 좀 먼 거 아니야?
숙이고 다시 찍을 거야. 저걸로 다 가까이 얼굴 찍고 그럴 거야. 자, 숙이고 엉덩이 빼고 네, 더 숙여보세요.
다리를 왜 내민 거야? 이렇게?
Good! 이 상태에서 고개 겸손 그대로 밀어. 쭉 밀어. 오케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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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무슨 뜻이야 알지? 멈추라는 뜻이야. 무릎 살짝 뒤로 빼고. Good! 자, 그대로 팔꿈치 90도 접으면서 올라오고 그대로 밀어줘. 둘. 그렇지. 셋. 자, 나 이제 놓고 얼굴로 운동하나 확인할 거예요. 네. 자, 다섯.
우!
안 돼. 팔 너무 날리지 마. 자, 다시.
우!
90도, 8, 90도. 너무 많이 날렸어. 너무 많이 날렸어.
우!
너무 많이 날렸어.
이 정도. 오!
자, 여기에서 90도 그대로 밀어줘. 쭉.
오!
다시. 쭉.
오!
그렇지. 다시.
오!
쭉. 고개 들지 마라.
야!
겸손. 다시 쭉.
오! 오!
얼굴로 운동하지 마라. 야, 귀신이다, 귀신.
오!
야, 되게 섹시해. 자, 해.
오!
좋아.
우와!
해.
우와!
그렇지.
야!
우주의 기운까지 끌어서 가슴으로 다 갖고 와.
우와!
그렇지. 다시 쭉.
우!
자세 쓸데없이 좋아. 다시.
우와!
Good. 마지막 하나. 밀고 휴식.
우와! 아!
너무 잘했어. 아.
준비하 밀고 야! 아.
파이팅 있어야지, 사람이. 어? 자.
아, 나 어떻게 나 이거 안 돼.
왜? 아니야. <laughs> 이야.
이거 안 돼. 아.
예?
아니, 나 원래 얼굴이 그래. 약간 만족도 있는 얼굴이야, 표정이.
자, 여기 앉아서 좀 쉬세요.
복싱하고 복싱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혹시 선생님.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거 하지 마. 야, 그거 껴갖고 돌리기도 힘들 텐데 왜? <laughs> 그 짱짱한 걸로 넣어갖고 힘들 텐데. 뭐 하는 거야? 아주 잘했어. 턱선 라인 잡고, 아우, 비겠다. 좋아. <laughs>
이거 묶어놓고 한다고?
예. 자.
변태 아니야? 왜 묶어놔?
<laughs> 야, 하지 마. 야, 내가 뭐가 되겠니? 올라가. 넘어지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good.
여자다워지네, 묶어놓으니까.
그럼. 나 키 작아, 니가 걸어. 좋겠다, 키 커서 잘난 척 하지 마. 자, 올리고.
아, 자격지심 있네, 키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자.
이거지.
Sorry ass DJ.
You can get some.
아니야, 얼굴만 했어, 얼굴만. 저리 가라.
오, 오.
열받게 하지 말고. <laughs> 그대로 잡아서 당길 거예요. 근데 얘가 신난다.